코인 구조대에서는 알기 어려운 코인에 대해서 쉬운 정보와 더불어 그리고 기술적 분석까지 다 해드리고 있습니다. 매수 타점 제대로 잡아드리면서 급등 코인을 공략하자 안내를 드리고 있고요. 코인 정보를 실시간으로 안내를 드리고 있습니다. 자, 코인 구조대를 통해서 많은 코인에 대한 정보 그리고 기술적 분석에 대한 안목을 넓혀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코인 매매에는 분명히 기법이 있습니다. 이런 기법들을 다 배우시기 바랍니다. 클라우드 니어, 3봉, 컵 핸들, 급눌, 매집, 완전바닥, divergence. 우리가 이제 매수 기회를 잡으려고 할 때는 어떤 기법들이 도움이 될까요? 자, 매수 기회를 잡을 때는 급눌, 그리고 매집, 대바닥 이런 기법을 통해서 매수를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수익의 기회를 볼 때는 이런 클라우드 니어, 컵 핸들 패턴에서 저항치까지의 수익을 기대해 볼 수 있을 것입니다. 또 3봉 패턴을 통해서는 두 개의 고점을 연결한 추세 연결을 통해서 이렇게 수익을 거둘 수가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두 개의 고점을 연결해서 3봉을 만났을 때 바로 이런 자리에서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다라는 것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레이더망에 딱 걸린 포착된 코인에 대한 정보를 드리겠습니다. 바로 엘프라는 코인입니다. 레이더망에 걸린 이 코인 엘프는 급등 후에 이제 눌림이 형성되고 있습니다. 자, 급등의 끝자락이 바로 어떤 자리였습니까? 바로 클라우드 상단입니다. 이런 자리는 놓치면 안 되죠. 굉장히 좋은 매도 포지션을 알 수가 있었죠. 그런 다음에 눌림입니다. 눌림 이후에 어디서 지지를 받고 있습니까? 바로 61선에서 지지를 받고 있습니다. 이 엘프 코인은 이제 multi-chain, 병렬 처리, cross-chain communication, 분산 클라우드 컴퓨팅 네트워크 이렇게 알려져 있습니다. 자, 엘프에 대해서 정리된 내용을 여러분들께 소개를 드리고자 합니다. 자, 엘프는 바로 이런 코인입니다. 리눅스 시스템을 지향하는 블록체인 기반 OS이고요. 그리고 비트코인, 이더리움 등 다른 블록체인 시스템과 상호 호환입니다. 그리고 메인 블록체인에 연결된 side chain이라는 개념을 도입했는데 이 side chain은 스마트 계약이 별로 존재하는 특수화된 블록체인을 의미합니다. 이 side chain을 통해서 스마트 계약의 동시다발적인 진행이 가능하다는 것이죠. 이 엘프의 적용 범위는 바로 이런 겁니다. 금융, 보험, 스마트 시티, 사물 인터넷 등인데요. 금융 서비스, 국가 간 지불, 그리고 보험, 또 보험계약 집행이라든지 클레임 처리, 스마트 시티, 그래서 보안 처리, 정부기관의 정보 공개라든지 선거에 활용할 수 있는 부분이고요. 사물 인터넷까지 적용되는 이런 범위를 갖고 있다라는 것을 참고하시면 되겠죠. 자, 시세를 보겠습니다. 자, 급등 후에 눌림인데요. 눌림에서의 매매 타점을 가져볼 수 있는 좋은 타이밍이 왔습니다. 이것은 지금 4시간으로 보고 있는데요. 4시간 봉입니다. 일봉 상황에서 고점이 이제 두 개가 만들어졌는데 이렇게 고점이 만들어진 이렇게 낮아진 고점에서는 또 삼봉에서 한 번의 저항에 부딪힐 수는 있겠죠. 일봉 상황에서의 그림이고요. 자, 주봉을 보겠습니다. 자, 주봉을 보게 되면 주봉 상황에서는 우리가 또 확실하게 볼 수 있는 그림이 하나 있습니다. 클라우드 니어의 주봉을 확인하시면 바로 저항대 부딪혔구나 라는 것을 확인하시죠. 주봉이 부딪혔죠. 딱 부딪혔습니다. 딱 걸렸죠. 이런 자리는 매도 포지션이죠. 그러나 다시 주봉 기준선에서 지지를 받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클라우드 니어에 제가 일봉, 주봉, 월봉을 말씀드렸죠. 일봉, 주봉, 월봉. 그러면 일봉, 주봉 저항에 갔다 왔다. 그러면 이제 월봉까지도 이제 바라볼 수 있는 것이죠. 일봉, 주봉, 월봉 차례차례 보는 겁니다. 자, 월봉을 보겠습니다. 월봉을 봤더니 월봉에서도 윗꼬리 길게 달았는데 이제 눌림이 형성되고 있구나. 자, 상승할 때는 바로 이렇게, 또 하락을 할 때는 이렇게 X자 크로스를 보이면서 우리가 매수할 때에 어디서 수익을 거둘 수 있을지, 또 매도 지점은 어디서 찾아야 될지를 뚜렷하게 보여주는 그런 패턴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자, 이제는 일봉 상황에서 무언가 상승 움직임이 보여지고 있는데 매수 타점을 제대로 잡아야 될 타이밍에 왔다는 말씀드립니다. 자, 4시간 봉에서 이제 매수 타점 거의 다가왔죠. 어디서 매수 타점을 잡아야 될지 보이시죠? 그리고 매도를 어떻게 잡는다고요? 단기적으로는 매도하기가 굉장히 좋은 건데 3봉 기법에 의해서 바로 이렇게 해서 매도 타점을 딱 잡을 수 있는 겁니다. 저기까지 수익 공간이 10%가 넘습니다. 단기적으로 고수익을 거둘 수 있는 좋은 기회가 왔다는 것이죠. 엘프의 매수 타점 제대로 잡아야겠죠. 그래서 엘프 매수 타점 잡아서 수익 내기를 원하시는 분은 010-9749-2659에 엘프 매수 타점 이렇게 문자 주시기 바랍니다. 한눈에 봐도 4시간 봉으로 봐도 수익을 낼 수 있는 절호의 기회가 왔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절호의 매수 타점을 잡아볼 수 있는 바로 순간입니다. 이 순간, 이 상승 공간을 채울 때 우리는 수익을 거둘 수 있을 것입니다. 엘프 매수 타점 문자 주시면 엘프 매수 타점 잡아드리고 매도도 잡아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급등코인 매수 타점 원하시는 분은 010-9749-159 숫자 7번만 문자로 주십시오. 엘프 매수 타점 이렇게 쓰는 것도 귀찮으시면 그냥 7번만 문자로 주셔도 되겠습니다. 010-9749-159 숫자 7번 문자 또는 엘프 매수 타점 이렇게 문자 주시길 바랍니다.